안녕하세요, 돈따 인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포엑스에 찾아왔는데요. 아, 이게 시골에서부터 올라오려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임피디가 잘 안다고 해서 따라왔는데 지하철 탈 줄도 모르고 제가 그래서 다 안내해서 데리고 왔는데, 우선은 저희 찾으면 오시는 분들 어, 제가 좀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 층에도 대부분 다 사전 접수를 하고 오실 텐데, 일 층에도 사전 접수하신 분들 어, 이런 방문증 어, 출력하는 거를 하실 수 있는데, 근데 일 층에는 헬스용품도 있고 캠핑용품도 있고, 아, 발음이 이게 마스크를 써가지고 캠핑용품도 있고 해서 좀 어, 뭐라 해야지, 복잡해요. 복잡한데 삼 층 여기 한번 보여줘봐. 네, 보시는 것처럼 삼 층 지금 한가합니다. 삼 층에 오셔서 하셔도 되니까 삼 층에 오셔서 하시고, 지금 보면 무인 등록대 사전 등록하신 분들은 큐알코드 주면은 요 스캔하면 바로 요런 게 출력이 돼가지고 딱 나오니까요. 요거 가지고 입장을 하시면 돼요. 요거 없으면 여기 계신 건장하신 시큐리티 분들이 제재하시니까 꼭 요거 출력하셔가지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현장 등록하시면 만 원 내야 되니까 꼭 인터넷으로 사전 접수하셔가지고 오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부터 우리 스포엑스 수중 레저 산업 여기 C홀 제가 한번 안내해 드려 볼게요. 저 따라오세요. 딱 들어오니까 입구에서부터 저 여기 마레스 에스에스아이 코리아 여기 딱 보시면 저는 딱 알았어요. 호라이즌 딱 보는 순간 아, 여기 마레스다 딱 알았는데, 마레스가 입구에 부스 이천이십일 년도였나 이십 년도였나 그때 왔을 때는 뒤편에 있었는데 요번에는 앞쪽으로 왔네요. 네, 그리고 부스도 꽤 많이 크게 차려졌고, 자, 이 옆에는 마레스 <laughs> 옆에 인터오션 크래쉬 여기 지금 있는데, 요즘에 크래쉬 그 프리다이빙 장비가 좀 떠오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크래쉬 저 프리다이빙 장비 슈트 지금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인터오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산에서 지금 굉장히 크게 하고 있는 거 다 아실 거예요. 인터오션 제가 지도 봤었을 때 인터오션 부스가 두 군데로 굉장히 크게 차려져 있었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제가 쭉 훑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그리고 요즘에 굉장히 관심 많이 가진 오션리프 full face 마스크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통신 장비까지도 이렇게 다 세팅이 돼 있어 가지고 저 이거를 한번 구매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돈이. 그리고 여기 지금 넵튠 쓰리까지 나왔네요. 지금 오션리프와 뭐 이렇게 다 있는데, 네, 이쪽에 제가 한번 볼게요.
이백 미터 줄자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 미터까지 가서 이제 테스트 해봤을 때 잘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백 미터 줄자가 있대요.
아, 그래요? 이백 미터까지?
근데 이백오십 미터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이백 미터까지 떨어지면 안 되잖아. <laughs>
이백오십 미터까지 된다고 되어 있는데 저희가 직접 테스트 해본 거는 줄자가 이백 미터짜리 있어요. 그래서 이백 미터까지 제가 테스트 해봤고, 네. 그리고 요즘에 최근에는 관공서, 소방, 해경, 그 다음에 이런 곳도, 네, 이런 곳에서도 많이 필요하니까 많이 찾고 있고.
많이 하죠. 어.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방수 하우징, 딱 노티캠 방수 하우징 여기 전시돼 있는데 저희는 솔직히 이런 거 보면 눈 돌아가거든요. 이거 봐봐요. 지금 이거 어마어마하네. 진짜 어마어마해. 이거 얼마씩 하는 거야? 이게 엔에이알 세븐 뭐, 아우, 야. 이거 하우징만 몇백씩 할 거예요. 이런 거 사고 싶은데 저희는 그 앵그리 여사 허가가 안 나니까, 네, 일단은 눈으로만 보고, 야, 이런 거 사진 찍어 가야 되겠다. 저희 그리고 와, 이거 제가, 제가 사실 다이빙을 싫어하거든요. <laughs> 물에 들어가는 걸 되게 싫어하는데 물에 제가 안 들어가고 보낼 수 있는 방법, 요즘에 수중 드론이 나와가지고 어, 요걸로 촬영도 할 수 있는데, 야, 여기 어, 이거 또 비싸겠죠? 이거 이거 얼마씩 해요?
그래요?
<laughs> 네.
지금 여기 안에 저희가 넣어놓은 모델이 제일 기본 모델이고요. 얘는 이제 삼백이십만 원이고요. 이게 이제 그 엠투 프로라는 모델인데 오백이십만 원. 그 다음에 이 모델은 팔백육십만 원? 뭐 잠깐만, 제가 요거는 네, 이건 몇
<laughs> 아니, 네, 아니, 네. 여기, 야, 우리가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는 여기 있는 거다. 이거. 아, 이거, 이거 한번 작동하는 거 보여주시려나 보다.
잠시만 물 튈 수도 있으니까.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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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가. 얘가 수중에서 hovering도 하나요?
예, hovering 합니다.
와, hovering까지 되는. 너보다 낫다, 엠피디.
이 보시면 <laughs> 보통 일반적인 드론들은, 기존의 드론들은 전후 좌우 이렇게 이제 직선으로 움직이는데 얘는 이제 수평 이동하고 이제 평행 이동이 돼요.
이거 낚시하시는 분들 한 대씩 사가지고 물고기 어딨나 탐지하고, 눈으로 탐지하고 어군 탐지 이제 필요 없어요, 이제.
낚시 지금 하시는 분들 많이 쓰세요.
아, 이거 또 실제로 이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것도 쓰신다고 하네요, 또. 네, 그래갖고 인터, 인터오션은 오늘 뭐 이벤트 없나요?
저희가 내일하고 모레 이제 세 시에 패션쇼.
네. 아, 패션쇼.
예.
네. 패션쇼 저 신청하려고 했다가 배가 너무 나와가지고 신청 못했습니다. <laughs> 네. 네, 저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다시피 저는 지금 마레스 아이콘 에이치디 컴퓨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요번에 아톰스 이, 어, 미션 투, 미션 투가 인터오션에서 요번에 새로 나왔는데 지금 요게 이렇게 전시돼 있어가지고 요즘에 손목형 컴퓨터가 좀 인기가 많이 크고 있고 애플에서도 나온 거, 어, 버튼이 다섯 개 되어 있고, 어, 요즘에는 이제 대부분 다 이렇게 손목 컴퓨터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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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누르고 막 이렇게 되죠.
아, 뭐 쓰시던
아, 나 처음 쓰는 건데 왜 이렇게 잘 쓰냐? 아무튼 요, 저 요거 사고 싶어요.
이게 뭐예요?
재떨이.
재떨이라고요?
네, 휴대용 재떨이인데 배 위에서 흡연하고 함부로 이제 바다에 버리면 그 자연재, 자연을 이렇게 훼손시키는 행위니까 그 휴대용 재떨이로 이렇게 하셔도
아, 자동이요?
마그네틱으로 딱 붙나 보네?
네, 이렇게 하셔도 돼요.
어, 기가
오, 좋다.
배에 붙여놓고 쓰셔도 되고.
막힌데. 이, 이게 확실히 지금 저희가 아직 부스를 지금 이제 마레스하고 인터오션 두 번째 오긴 했는데, 인터오션 쪽이 확실히 부스가 볼 게 많아요. 이런 재떨이를 누가 생각했어요? 재떨이를. <laughs> 네. 아, 저도 지금 만티스 엘브이를 사용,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보니까 프레임이 어, 색깔이 또 막 이렇게 지금 이거 완전히 벌크인가? 더미로 막 이렇게 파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와서 야, 이거 만 오천 원씩이니까 한 두세 개 구매하셔가지고 계절별로, 느낌별로, 바다별로, 장소별로 이렇게 색깔을 바꿔 끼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지금 크롬 요거 쓰고 있는데, 아, 그리고 지금 아시죠? 우리 그 다이빙계 명품 브랜드 포스엘리먼트. 포스 엘리먼트는 항상 부스가 좀 다른 부스들하고 좀 차별화가 되는데 올해는 좀 어떤가 한번 볼게요. 역시나, 예, 포스 엘리먼트는 외부에 공개를 해주지를 않아요. 이렇게. 네, 지금 포스엘리먼트 자체가, 부스 자체가 좀 뭔가 항상 틀려요. 여기는 뭔가 좀 고급스러워 보이고 뭐, 뭐 맨날 틀려요. 좀 냄새도 틀리더라고요. 여기는 사람 많죠. 예, 사람 많아요. 저는 여기 그냥 패스. 왜냐고? 돈이 없으니까 패스. 네, 포스엘리먼트 같은 경우에는 올해 그 더블랙, 어, 작년에, 작년했나? 재작년했나? 완판했던 그 슈트, 지금 삼 밀리미터 더블랙 슈트를 현장 판매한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현장에서 구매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할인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여기 산티는 또 드라이 슈트죠. 네, 그거 보니까 드라이 슈트들이 이렇게 있고, 저희 회원분들 중에서도 요 색깔 지금 사용하시는 분이 계신데, 지금은 지금 다이빙을 안 하시는데, 어, 산티 다이, 어, 드라이 슈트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죠. 이미 다 알고 계시니까 이미 뭐 그냥 뭐, 예, 그냥 저도 언젠가는 한번 갖게 되는 그런 드라이 슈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산티, 이름이 산티지 절대 산티 나지 않아요. 되게 고급스러운 드라이 슈트예요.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네, 에스에스아이, 에스에스아이 코리아가 마레스에서 본사 이제 본부를 두고 있는데, 지금 에스에스아이 뒤에 마레스 부스가 또 있어요. 어, 저희가 그 지난번에 왔었을 때도 마레스 부스에서 한참 있다 갔는데, 시크래프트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제가 요즘에 그때 그 시쿠터 이후에 어, 스쿠터에 지금 되게 관심이 많아요. 진짜 세상 편하더라고요. 그렇게 편해가지고 시크래프트가 여기 지금 이렇게 크기별로도 전시가 되어 있고, 이게 어, 현장 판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저희 마레스 하면 허준 대리님인데, 허준 대리님이 오늘 안 보이네요. 인사드리고 가려고 했더니. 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보다 보니까 시리오스 컴퓨터가 올해 마레스에서 손목형 컴퓨터로 좀 새로 나왔는데, 요거 제가 관심이 많아갖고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 네.
아, 잠시만요. 이영일 씨,
시리우스죠.
요즘에는 사실 컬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엘이디 사용하는 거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 저희 아, 네.
네, 만질 수 있는.
한번 설명 좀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우선은 지금 저희가 컴퓨터 나오는 것 중에서 가디언이 가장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어요. 제니우스가. 근데 제니우스 이 컴퓨터가 이제 컴팩트하게 시계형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허준대님 오셨어요. 네. 허준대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laughs> 아이고,
네, 아시는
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말씀드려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마레스 예전에 그 일, 이 회 투어 할 때 그때 제가 예 소개했었는데 또 뵙네요.
네네. 아, 이제 자연스럽게 마이크도 가져가시고.
예. 아유, 예, 저는 구독자로서
<laughs>
허준 과장 찾으셨어야죠.
영광입니다. 예.
네.
<laughs>
<laughs> 오케이. 제가 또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니까 지금 저희가 일반적으로 방수 하우징 하면은 노티캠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씨프로라고 저는 몰랐는데 저희 임피디는 알고 있더라고요. 임피디가 확실히 그 영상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이걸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그 티지 식스 뭐 이렇게 해서 지금 렌즈 프로 패키지에서 구십팔만 오천 원. 네, 이렇게 돼 있고 백십팔만 원. 노티캠보다는 확실히 좀 저렴한 가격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패키지에서
아, 이게 지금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카메라가 에이 세븐 엠 쓰리, 에이 세븐 씨, 에이 세븐 엠 포거든요.
어. 네네네.
요거는, 요거는 뭐 이제 나온 지 오 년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스테디셀러고, 작고 가볍고 활동성을 원하시는 분들, 특히 여성분들이 에이 세븐 씨를 많이 사용을 하세요.
어. 어. 아, 네. 제가 스포엑스 방문하면서 사실 제가 딴 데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꼭 방문해야 되겠다고 한 데가 여기에요. 바로 이삭안경원. 네, 여기 지금 제가 찾아왔는데 우리 저희 선-, 선생님이신가요?
예.
네. 아, 안녕하세요. 저, 예, 사전 지금 약속도 없이 <laughs> 그냥 무조건 네.
반갑습니다. 예. 이제 이안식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통교환도 가능하고 이제 기존 렌즈에 부착을 해드리는 부착 방식으로도 가능합니다.
음. 음.
그리고 개인 취향에 맞춰 가지고 색깔 렌즈도 다 해드릴 수 있다는 거.
어. 아, 네.
예. 그리고 또 국내 유일 이제 일안식 마스크에 도수 렌즈를 해드릴 수 있다는 거.
어. 음. 저 그러면 저희 일반적으로 안경 쓸 때 쓰는 렌즈들은 다 가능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이제 다 가능합니다. 마스크, 국내에 유통되는 모든 마스크는 다 가능합니다.
아, 네. 이제 지금 돌아다니다가 어, 가운데 어, 스쿠버 프로에 지금 왔는데, 스쿠바 프로는 장비들이 항상 예쁘잖아요. 저희 채널에서 스쿠바 프로 장비를 좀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보시면 아시죠? 여심자극 컬러가 야, 이렇게 예쁘게 있어요. 제가 요즘에 조금 이제 많이 보고 있는 게 이런 그 에버플렉스 제품들 슈트 부분을 좀 보고 있거든요. 근데 스쿠바 프로가 확실히 좀 디자인도 예쁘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게 지금 요번에 이렇게 투피스 형태로 어, 또 나왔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new, 저 잘 알고 있죠. 요번에 이게 새로 나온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비씨디 하면 많이 검정색 많이 쓰는데 색깔이 특이해요. 얘는 뭐지? 왜 색깔이 이거 뭐지? 근데 이게 어 저희가 일반적으로 조끼형 비씨디 많이 하면은 뭐 물 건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얘는 건조는 되게 빠를 것 같아요. 이게 딱 만져보니까 지금 뭐 갑바 <laughs> 너무 저렴한가?
상황에 맞는 다양한 앵글로 전문적인 수중 촬영을 즐겨보세요.
네, 제가 지금 다이브로이드 부스에 왔는데 사실 다이브로이드는 제가 다이빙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관심이 있었던 장비이기도 하거든요.
다이브로이드는 초광각, 광각, 줌, 셀피 총 네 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근데 다이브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일 세대 버전은 그 하우징 자체에 컴퓨터 내장이 이렇게 돼 있어서 컴퓨터 기능이 내장이 돼 있어서 핸드폰을 하우징의 도크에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이 세대로 오면서 어 다이브로이드의 컴퓨터 기능 자체가 요 조그만한 거, 요 동전같이 생긴 거, 예, 여기 이게 그 각종 그 정보를 받아가지고 앱으로 블루투스로 핸드폰에 전송을 해주는 거고요. 얘는 그냥 하우징 기능만 하는 거예요. 하우징 기능. 그래서 제가 지금 보다 보니까 미니워치라고 제가 모르는 거예요. 이거 아니 다이브로이드에서 제가 모르는 게 있으면 안 되는데 모르는 게 생겨가지고 이거 설명 좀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아, 네. 우선 이 제품은 미니워치라는 제품이고요. 지금 이제 제품을 개발 중이고 출시 예정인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애플이랑 갤럭시 전기종 호환이 가능한 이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저희 스마트워치를 다이빙 컴퓨터로 만들어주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지나가다가 우리 임피디가 구매했던 백이 있어가지고 부샤 매장에 지금 들어왔는데 저희 부샤 관계자분한테 그제 저희 계속 저희 구독자분들도 계속 논란이었던 이거, 예, 제가 청, 저, 저는 톱상어라고 했고 저 임피디는 이제 저희 이제 피디는 청새치라고 했는데 얘 이거 뭔가요?
청새치입니다.
아, 청새치예요. <laughs>
오빠 내 말이 맞잖아. 톱상어요. 톱니가 없는데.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부샤의 얘는 청새치인 걸로 확정이 났습니다. 네, 이제 더 이상 논란을 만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완전 제 스-, <laughs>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제 스타일 컴퓨터를 발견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를 지금 헬시온 코리아, 코리아 여기 우리 사무국장님께 여쭤봤는데 제가 어 이거 근데 제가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게 지금 국내에 아직 없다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요거 한번 설명 좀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네.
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안녕하세요.
국장님, 요거 지금 컴퓨터가 지금 한국에 없다고 그러셨는데 일단 모델명하고 좀 특징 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려 볼게요.
네. 예. 예. 어, 요 모델이요.
네. 모르시는 거예요?
잘 모르는데 저도 예.
<laughs>
아이엑스 쓰리 엠 원은 원래 있던 제품이고요.
네.
이번엔 투로 업그레이드 돼서 이번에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아, 그럼 얘가 지금 한국에 출시되는 건 출시, 아, 언제쯤 출시가 될까요?
네. 네네, 맞아요. 네.
음, 이, 다음 달부터 바로.
헬시온 코리아에서 이제 네.
다음 달. 네, 오늘 소식은 어, 사 년 만에 열렸다고 했죠. 코로나 때문에 열, 아, 열리지 않았던 스포엑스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어, 저희 앞으로도 다이빙에 관련된 재미있고 좋은 소식 많이 많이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